박찬욱 감독하고 각본을 같이 쓰면서 보름 이상 시간을 초고를 뽑는데 보낸 적이 없어요. 내놓으라 하는 감독들이 여럿이 불려갔거든요. 근데 대부분 각본을 잘 풀지를 못했어요. 흥분을 한 거예요, 타란티노 감독이. 그래가지고 해서는 안 되는 약속을 했어. 네, 안녕하세요. 이무영 감독입니다. 어... <laughs> 저는 송씨고요. 제 아버지가 송, 송씨 성을 가진 사람이고, 근데 제가 이무영으로 이름을 이제 바꿨잖아요. 없을무의 그림자영이에요. 그림자가 없다는 건 우리 그늘이 없다라고 하는 건 우리 삶에서 근심거리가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림자가 없다. 어느 날 한 삼십이 되고 보니까 그냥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이게 아마 성에 아버지와 엄마 성을 같이 쓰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태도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엄마 성으로 좀 <laughs> 바꿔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누가 제 본명을 부르잖아요. 그럼 깜짝깜짝 놀랍니다. 제가 영화를 하게 된 것은 조금 스토리가 있는데, 맨하탄에 가면은 전 세계 영화들이 막 그 뉴욕의 맨하탄 빌리지에서 막 이런저런 극장에서 상영을 해요. 그 영화들을 막 다 본 거예요. 하루에 어떨 때는 세 편도 보러 다녔어요. 그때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영화 감독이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제가 뉴욕에서 그 공부를 마치고 그때 뉴욕의 한국일보 한국방송에서 번역 기사도 좀 쓰고 스포츠면이나 문화면 거기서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하면서 그때 마침 송승환 씨라고 아마 옛날 그 연예인 아시는 분들은 좀 있을 거예요. 송승환 씨가 뉴욕에 공부하러 와 있을 적에 그분도 거기서 일을 했었죠. 이제 한국에 제가 구십 년 가을에 왔는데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에게 전화를 했죠. 그랬더니 자기 영화 찍는 현장으로 오라는 거예요. 그때까지 저는 영화를 엄청 많이 본 영화 매니아지 영화를 만드는 방법이나 뭐 프로세스나 전혀 모르고 있는데 갔어요. 근데 그, 그 영화가 이승철 씨가 유일하게 주, 한번 주연으로 출연했던 다른 해가 꾸는 꿈이라는 영화인데 그게 박찬욱 감독의 데뷔작이에요. 그때 인연이 돼서 그냥 만나게 됐고, 근데 이제 그 박찬욱 감독이 어려움을 많이 겪었잖아요. 초반에 좀 흥행이 잘 안 되면서. 그러니까 이제 작가를 좀 고용하는데 돈도 없고 하니까 같이 이제 버시니까 우리 함께 해보자. 그래서 뭐 이런저런 각본을 같이 썼어요. 내일 기약도 없이. 뭐 이게 뭐 어떻게 된다는 기약이 없잖아요.
제가 처음 그 박찬욱 감독을 영화 현장에서 봤을 때는 예전에 콜롬보라고 그 미국 드라마가 있었어요. 그 콜롬보 형사가 보면은 굉장히 낡은 그, 그 코트를 입고 다니거든요. 그런 옷을 입은 거예요. 좀 약간 그 코트의 맛, 이미지가 맞지 않는 게 얼굴은 완전히 어린아이 얼굴이었어요. 박찬욱 감독이. 굉장히 좀 순한 이미지였어요. 초반에 이제 그 만나서 영화 얘기를 하는데 그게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늘 어렸을 때부터 태도가 육십 년대 히피의 생각에 많이 좀 경도돼 있던 사람이고 좀 비주류적 태도가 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영화도 당연히 그런 성향의 영화들을 많이 알고 좋아하고 그러지 않겠어요? 의기투합도 되고 그러다가 쿠엔틴 타란티노가 우리나라에 왔을 때 그때 스크린이라는 잡지에서 인터뷰를 잡았어요. 사실 저하고 박찬욱 감독은 저수지의 개들 완전 광팬이었거든요. 제가 이제 영어 통역으로 참여하고 인터뷰 하는 사람은 이제 박찬욱 감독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타란티노 감독하고 삼원가든이라고 저 강남에 저 식당, 큰 식당 거기서 만나는데 한국 음식을 너무 잘 먹는 거예요. 거기다가 소주를 고래처럼 마시는데 그래서 놀랬습니다, 진짜. 근데 너무 인터뷰도 재밌고, 왜냐하면 그 사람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펄프픽션으로 지금 이름을 얻고 있다고 해도 영화계에 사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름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영화에 대해서도 막 깊숙이 들어가서 접근하고 평가하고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 있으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갖고 흥분을 한 거야, 타란티노 감독이. 그래가지고 소주를 막 고래처럼 먹다가 해서는 안 되는 약속을 했어. 그게 뭐냐면 몬티 헬만 감독의 작품들을 비디오 테이프로 자기가 복사해 놓은 게 있으니까 저희한테 보내주겠다는 거야, 우편으로. 그리고서는 거의 지금 한 이십칠, 팔 년 지났는데 아직도 우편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제 박찬욱 감독한테 들은 얘기인데, 그 다음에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제 올드보이가 칸네에 가서 이제 박찬욱 감독이 감독상을 타는데 심사위원장이 쿠엔틴 타란티노였어요. 엄청나게 타란티노 감독이 이 영화를 사실은 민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게 이 영화의 감독이 그때 자기를 인터뷰한 그 사람인 걸 모르는 거야. 잊어버린 거예요. 그거를 자기가 말을 했대요. 그랬더니 진짜 깜짝 놀라더라는 거야. 옛날에 한국에서 만나서 인터뷰를 했던 인연에 대해서 깨우치고 되게 반가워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박찬욱 감독하고 초반에 각본을 같이 쓰면서 보름 이상 시간을 초고를 뽑는데 보낸 적이 없어요. 유일하게 딱 한 번 있는데 그게 공동경비구역 JSA.
그냥 가면 어떡해!
누가 가라 길지 않았어 이제.
살려주세요.
그게 사실은 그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가 원래 앞에 내놓으라 하는 그때 당시에 감독들이 여럿이 불려갔거든요. 근데 대부분 각본을 잘 풀지를 못했어요. 박찬욱 감독이 제가 기억하기로 다섯 번째 선택인 걸로 알고 있어요. 감독 중에. 그러니까 앞에 네 명의 감독이 이 이야기의 실마리를 풀지 못한 거죠. 그 무슨 얘기냐면 영화를 지금 들어가서 그 제작사가 만족할 만큼 지금 영화를 스타트할 수 있을 만한 각본을 손에 쥐지를 못한 거죠. 근데 그걸 감사하게도 이제 박찬욱 감독이 저하고 같이 각본을 쓰면서 그게 풀었다고 봐야 되는 거겠죠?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가 영화 됐을 적에 그 영화의 이제 주요 인물 중에 우리가 거론해 볼 수 있는 게 이병헌, 그다음에 이영애 씨 아니에요? 이분들이 얘기 들으면 싫어할지 모르지만 그분들은 배우로서 그때 환경이 썩 좋지가 않았어요. 근데 그 영화 하나로 뒤집었잖아요. 저는 이영애 씨가 영어를 원래 했었던 삶을 살았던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역할이 그 영어를 쓰는 인물이잖아요. 그래갖고 그때 최윤영이라는 <laughs> 배우를 쓰라고. 왜냐면 최윤영이라는 배우가 미국에서 그, 그, 그 살았었던 사람이니까.
Shot him again after he was already down.
영화가 그때 비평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얻었지만 또 그, 그 영화가 그때 당시에는 한국 영화 흥행 기록을 깼었거든요. 그때 당시 기록으로는. 두루두루 다 좀 잘 된 거잖아요. 그래서 참 그때 좀 흐뭇했던 기억이 나요. 저는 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사람일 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책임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내가 무슨 일을 맡았을 적에 물론 잘 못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애쓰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상의 근접한 결과물을 내놓는 거, 이런 거 얘기, 전 능력을 말하는 거 아니고요. 소설은 혼자 쓰는 거예요. 그림도 혼자 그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영화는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과정 속에서 개입하면서 결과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작가다, 시나리오 작가다 그러면 시작부터 시나리오가 완결돼서 넘어, 넘어가는 순간까지 제가 이 과정의 주인이고 책임자고 그런 거예요. 그런 것들이 소중하게 여겨지는 그런 참여적 태도로 저는 작품을 만들고 이런 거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생각이 있는 작가라면 누구랑 와도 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